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더탐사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을 위한 나라는 없다의 심경수입니다. 음, 매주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좀 배경을 바꿔가면서 여러분들 뵙게 되니까 어, 촬영을 하는 저도 영상을 만드는데 임하는 자세가 어, 매주 새로운 느낌인 것 같아요. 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어, 뭐 매주 이렇게 달라지는 화면 구성에 좀 더 흥미롭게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피디분들과 또 여러분들의 지지와 사랑이 없이는 이 당나라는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예, 다행히 요즘 반응이 좀 좋아서 저도 참 기분 좋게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 영상의 댓글로 어떤 분이 그 달아주신 인상적인 댓글이 있어서 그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하려고 해요. 염색하지 말라고 붙이셨더라고요. 예, 내용에 대한 말씀이 아니고 음, 염색하지 마라. 예, 이 염색 안 했습니다, 저. 예. 제 머리 색깔이 원래 그렇습니다. 게다가 요즘 흰머리가 좀 나고 하니까 조금 더 옅어지는 것 같은데 요거 제 그 염색한 머리 아닙니다. 예, 저 염색하면 이거 지금 다 머리카락 다 빠집니다. 저는. <laughs> 예. 그래서 아주 재미있는 댓글이 있어서 오늘 그 댓글 쓰신 분께 제가 어, 답을 드리는 겁니다. 저 염색 아닙니다. 예. 어, 오늘은요, 음, 며칠 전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어, 뭐 영어로 뭐 연설을 했다라는 영상이 올라왔어요. 지금 뭐, 어, 어디에 계신지 저 솔직히 관심이 없는데 아주 흥미로운 영, 그 영상이 올라와서 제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려고 해요. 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처음에 법무부 장관으로 후보가 되고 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올 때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으뜸으로 이렇게 내세운 장점 중에 하나가 영어를 잘한다였어요. 윤석열 대통령도 어 뭐 영어 굉장히 많이 쓰죠. 네. 오늘 얘기는요, 영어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영어를 쓰긴 쓰는데 과연 우리나라의 이 위상이나 국격 혹은 외교 무대에서 제대로 된 영어를 사용하는지가 저는 사실 궁금했거든요. 오늘은 며칠 전에 있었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해외에서의 뭐 소위 말해서 연설이라고 하는데 음, 그 영상을 먼저 여러분 한번 볼, 보실게요. 같이. 과연 그게 뭐 여, 연설인지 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한번 보실게요. 예.
During these difficult times, and the international community rose in solidarity and provided Support to Korean people. Korea will closely cooperate to help Ukraine fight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스피치라고 하는 거, 연설이라고 하는 건 글쎄 조그만 이런 메모 같은 거는 이렇게 들고 뭐 이렇게 볼 수 있어도 저렇게 원고를 이렇게 보고 읽는 것을 우리는 보통 연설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네, 스피치는 자유롭게 이렇게 대중들을 보면서 듣는 사람들을 어, 아이 컨택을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영상 속에 있는 한동훈 장관은 뭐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읽는 거예요. 그냥 원고 준비해 가서 읽는 거예요. 그거는 사실 제가 볼 때는 웬만한 사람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중학생, 고등학생만 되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보다 영어 더 잘할 수 있어요. 저렇게 하는 게 잘하는 거면. 글로벌 스탠다드에서 스피치가 매우 훌륭하다? 그런 얘기를 하려면 최소한 저 정도 실력은 좀 올라, 더 또 뛰어넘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 좀 실망스러웠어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영어 실력이 굉장히 훌륭하고 어, 전문성을 갖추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어, 좀 궁금했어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 뭐 제가 주제넘게 한 개인의 영어 실력을 뭐 이렇게 평가할 뭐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저도 뭐 미국 생활을 좀 한 터라, 음, 국내 이 구-, 그 비행기 같은 거 타면요, announcement를 하죠. 기장, 그 뭐 기장님인지 이렇게 해서 뭐 안녕하십니까, 뭐 오늘은 출, 출발지는 어디고 뭐 도착지는 어디고 기온은 어떻게 되고 몇 시에 도착이고 뭐 그런 얘기를 하, 한, 합니다. 예. 한국말로 한 다음에 영어로 꼭 하죠. 그러니까 저는 그 승무원분들이 하시는 영어를 들으면 음, 그분이 국내에서 영어를 배우신 분인지 해외 연수를 하셨는지 해외에서 유학을 하셨는지 해외에서 오래 사셨는지 그 정도는 가늠은 할 수 있어요. 예, 그 특징적인 것들이 있거든요. 예. 국내에서 배웠을 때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음, 외국에서 한 이, 삼 년 정도 이렇게 지냈을 때 영어가 어느 정도 특징이 이렇게 좀 들리는 편이고, 뭐 한 십 년 이상 오래 이렇게 계신 분들의 그 영어의 특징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뭐 비행기를 타면 그렇게 딱 기다렸다가 판단을 해요. 아, 이분은 뭐 대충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 정도는 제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현재 공무원들의 영어 실력에 대해서 평은 할 수 있어요. 뭐 딱 보면 잘한다, 뭐 배웠네, 잘 배웠네, 뭐 좀 아니네, 요건 할 수 있습니다. 현 정부 들어서는 대통령께서 음, 뭐 글로벌 스탠다드란 말 되게 많이 쓰시고, 뭐, 뭐, 뭐라고 하더라, government, governing, 뭐 excessively, 뭐 하여튼 뭐 굉장히 일반적으로 그냥 안 써도 되는 영어를 많이 쓰세요. 공식 석상에서. 어, 먼저, 그러니까 이게 뭐 사실 오늘은 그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 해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의 영어 쓰는 모습입니다. 영어를 한번 들어보세요. 예. 자, 보시겠습니다.
하는 거, 이 regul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굉장히 부정적으로 많이 쓰이는데 못하게 하는 것이 regulation이 아닙니다. 정부의 government engagement가 이게 바로 regulation입니다. 알앤디나 알앤디도 정부 정책 아니겠습니까? 정부의 관여입니다. Government engagement예요. 그런 측면에서 규제나 그 알앤디나 다 똑같은 거다. 그래서 정부가 이런 engagement를 얼마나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해 나가느냐. 그리고 그런 그 tool을 잘 활용을 해서 가야 된다. 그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자유시장주의의 요체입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시장이 맘대로 하게 내깔겨 두고 뭐 정부는 관여 안 하고 어? 완전히 free하게 둔다는 개념이 아니고 어, free한 부분이 있고 어, 정부가 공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그야말로 다시 대한민국 도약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아주 aggressive하게 한번 뛰어보십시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뭐 그렇게 뭐 잘하는 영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발음 같은 거는 나쁘진 않아요. 뭐 한국 사람들 특유의 그 발음이 안 되는 게 있는데 그런 부분은 잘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그러나 그 불필요하게 영어를 너무 많이 쓰시는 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뉴스에도 나오고 막 그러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음, 여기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국내에서는 왜 이렇게 영어를 많이 쓰면서 과연 그러면 미국이나 일본 같은 데 가면 한국말로 이렇게 대화를 하실까? 아니면 영어를 할까? 일본말을 할까? 좀 궁금했어요. 뭐 본인이 영업사원 일 호라고 어, 우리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뛰시겠다고 하셨으니까 뭐 또 굉장히 그 친일 정책을 펴는 거 보시면 일본은 되게 기본으로 잘 하실 것 같고, 영어는 말할 수, 뭐 지금 국내에서도 이렇게 쓰시는데 해외 나가면 영어 잘 하시겠죠? 어, 영업사원 일 호 실적이 근데 신통치가 않아서 그 영어로 어떻게 좀 더 잘 공부를 하셔서 좋아하시는 영어도 많이 쓰시고 영업을 좀 제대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저런 식으로 해갖고는 영업사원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좀 민망합니다. 예. 영업사원 일 호라고 스스로, 스스로가 평가하고, 음, 그렇게 임무를 갖고, 어, 국제 무대에서 외교 사찰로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통령으로서 그 임무를 수행하시려면 음, 저는 사실 영어보다는 한국말을 쓰는 게 맞다고 봅니다. 통역 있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 대통령이니까 한국말을 쓰셔야죠. 근데 이상하게 지금 윤석열 정부의 이 그 관료들은 영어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예. 최악의 그 관료가 한 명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 예. 이분은요, 말씀의 한 반 이상이 영어예요.
근데 뭐 적절한 맥락에서 사용하는 것도 있고 어, 그렇지 않은 것도 있는데 음, 기자들이, 기자분들이 당황할 정도로 영어를 그냥 방출을 해버리십니다. 그 영상 아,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비교해 보세요. 지금 앞서 보셨던 한동훈 장관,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한덕수 총리의 영어 쓰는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제가 한덕수 총리를 최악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Digital transformation, connectedness, inclusive하게 방향을 굉장히 turning을 하고 있어서 뭐 serious한 논의도 별로 못했어요. 지금까지 approach가 저는 좀 mild한 것 같아요. 그런 crowd management에 대한 미션이 뭐였느냐 하는 것들이 아마 그 alley가 disaster 차원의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there are one-to-one people who are caring, be responsive to that kind of anchored라는 표현을 쓰고 entrenched 라는 표현을 씁니다. 국민들이 expectation을 가지는 거, 플레이어들이 그 aging, 그러니까 고령화가 급속하게 되고 있죠. 또 팬데믹, 뭐 supply side 이런 문제, 성장을 좀 maintain 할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뭐 real rate of interest나 natural rate of interest가 거론될 이, 이유가 없지만 중앙은행이 그거를 좀 stimulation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목표가 이 퍼센트, 이건 조금 out of date 같다. Prudential regulation이라는 거는 굉장히 systematically 연결이 되어 있는 분야가 global supply chain의 이런 막 disruption의 문제 막 이런 것들이.
그렇죠, 여러분. 이게 뭐 한국말인지 영어인지 뭐 한국말과 영어를 어느 정도 사용하는 저도 저런 외계어는 처음 들어봤어요. 저거 외계어예요. 어, 맞지 않아요. 어, 어법에도 뭐 이상하고 뭐, 뭐 겨우 뭐 본인이 뭐 좀 제가 볼 때는 저도 뭐 학교에서 예전에 학생들하고 이렇게 강의실에서 할 때는 음, 영어를 쓰, 쓰죠, 당연히. 왜냐하면 그 전문 용어 같은 거는 이게 한국말로 바꾸기가 나쁜 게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은 영어 씁니다. 그리고 저도 뭐 습관화돼서 영어를 사용하다 보니까 습관화돼서 영어 쓰는 것들이 있는데, 음, 한덕수 총리님 같은 경우는 습관이라기보다는 조금 음, bragging이라고 하죠. Bragging. 자랑을 하기 위해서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 듣는 사람들의 수준에 맞춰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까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기자분들이 따라가지 못하잖아요. 그럼 혼자 잘났다고 하는 거지. 아니, 듣는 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말씀을 하셔야지 그분들이 따라가기 힘들 정도로 혼자서 영어로 막 이렇게 폭주를 하시면 그게 뭡니까? 그거 어떻게 좋은 평가 받겠습니까?
그래서 저는요, 음, 한덕수 총리부터 시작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영어 쓰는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좀 비판적인 음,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영어를 굳이 국내에서 영어를 그렇게 쓰면서 해외 나가서는 정작 어떻게 하시는지 좀 알고 싶어요. 예. 기회가 된다면 해외에서 영어를 자랑스럽게 쓰는, 저렇게 어깨 딱 펴고 자랑스럽게 회의하면서도 막 윤석열 대통령 영어 쓰잖아요. 어, 그렇게 어, 외국에 나가서 외국 정상들과 회의할 때 음, 그렇게 자랑스럽게 영어를 쓰는지, 아니면 거기 가서는 정작 한국말을 하고 통역에 다 부탁을 하는지, 저는 좀 그게 궁금해요. 예. 오히려 대통령이고 총리고 법무부 장관이고 뭐 그런 분들이면 오히려 영어 쓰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 한국말을 쓰셔야죠. 예. 한덕수 총리 보세요. 한글날 가서 스피치 할 때는 한글을 사랑합시다. 한국어를 뭐 우리 자랑스러운 한국어를 뭐 이렇게 아낍시다. 뭐 이렇게 해놓고 기자분들과 말씀하실 때는 영어를 그렇게 막 쓰잖아요. 삼분의 이가 영어잖아요. 외교요. 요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음. 아마 제 생각에는 저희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그 관료 중에서 역, 역대 관료 중에서 음, 이분이 아마 최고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역대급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인정하는 영어 잘하시는 분이에요. 예. 강경화 아, 전 음, 그 장관이시죠. 한번 보세요. 그 씨엔엔하고 인터뷰한 것이 있는데요. 어, 뭐 제 느낌대로 여러분들 말씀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느낌이 어떠신지 한번 영상 후에 한번 평을 해보시죠. 한번 보시죠. 강경화 전 장관님의 인터뷰, 씨엔엔과의 인터뷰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Yes, we are in the midst of our third wave, which is turning out to be higher than the first and lasting much longer. And it is thus because the virus has now penetrated into every corner of everyday life of people, and this happening mostly in the metropolitan Seoul area. And you know how packed uh, with people this particular area is in a country that is al- already one of the most uh, population density-wise, uh, high density country. So it's, it's you know, today, in fact, we've hit the p- highest number so far at a thousand seventy-three new confirmed cases, including, of course, uh, those who have recently come in from overseas.
Fellow ministers, following my first A P T gathering last year in Manila, I'm very pleased to be back here to continue our discussions on ways to further enhance our cooperation. Over the past year, I have met with many of you on various occasions, both bilaterally and in multilateral settings, including, of course, the comprehensive discussion with fellow ASEAN ministers at the ASEAN R O K meeting yesterday.
자, 어떠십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수긍이 좀 되시죠? 앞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 윤석열 대통령, 한덕수 총리의 영어와 강경화 장관, 전 장관의 영어 어떻게 들리세요, 여러분? 조금 결이 다르죠? 수준이 완전히 달라요. 예. 물론 이제 뭐 앞선 분들은 국내에서 그냥 이렇게 영어를 섞어 쓰신 반면에 강경화 외무부 장관, 전 외무부 장관은 씨엔엔과의 인터뷰였기 때문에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영어를 조금 이렇게 관심 갖고 이렇게 보시면 영어가 좀 다른 걸 아실 수 있어요. 제가 어, 미국에서 강의를 하기 위해서 음, 준비를 할 때 불안했어요. 제 영어가 어, 얼마나 정확하게 전달이 될지 불안해서 미국 생활 십삼 년, 십사 년 차 될 때 영어를 다시 배웠어요. 음, 잘못된 영어. 그러니까 제가 뭐 저도 스물아홉 살에 미국 가서 영어를 했기 때문에 원어민처럼은 절대 못합니다. 하지만 뭐 한 연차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죠. 근데 과연 그것이 강의실에서 학생들에게 전달되어질 때 제가 잘못 말하면 잘못 전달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한국 사람이 영어를 하는데 잘못하면 한국 사람의 실수가 되잖아요. 어, 그래서 음, 십삼 년, 십사 년 차에 영어 레슨 받았어요. 가외, 과외. 예. 근데 그 영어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clears throat> 이 영어를 잘한다고 하는 건 어려운 말을 써서 잘한다고 하는 게 아니다. 쉬운 영어로 올바른 발음으로 간결하게 전달하는 것이 잘하는 영어다. 음. 저는 처음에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제가 강의용, 강의에서 쓸 수 있는 영어를 배우고 보니까 그분께 한 육 개월 정도 배우고 보니까 발음도 교정이 많이 되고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알았어요. 그런 영어를 사용하시는 분이 강경화 전 장관이세요. 강경화 전 장관님께서 씨엔엔과 인터뷰하시면서 어, 하신 그 표현은요, 어려운 단어가 거의 없어요. 물론, 물론 영어를 여러분들 편치 않으시니까 에이, 뭐 하나도 모르겠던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영어를 조금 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매우 간결하고 쉬운 단어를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현재, 과거, 시제에 맞게 쓰시고 단수, 복수에 맞게 쓰세요. 그거 굉장히 힘들어요. 음. 단수, 복수 우리가 보통 말하는 건 뭐 앞에 a를 붙인다거나 명사 끝에 s를 붙여서 하는데요. 그 스, 어, 더 이 발음을 정확하게 하세요. 그건 외국인으로서 영어를 쓰기가 그 정도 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그분은 뭐 유엔에서 일을 많이 하셨다고 제가 얘기 들었는데 확실히 정확한 전달력에 있어서는 현재 우리나라의 관료들보다는 월등한 영어를 쓰시는 건 맞습니다. 소위 윤석열 정부에서 각 장관들의 전문성에 대해서 저희가 의문을 제시할 때 어, 걱정하지 마라. 그 분야에서 일 잘하는 분을 모셔다 쓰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음, 근데 결과는 지금 그 분야에 대해서 수사를 했던 검사분들이 혹은 검사 출신의 뭐 어떤 법조인들이 지금 많은 지금 음, 자리를 차지하고 계세요.
어, 영어를 배운다 해서, 수학을 배운다 해서, 물리를 배운다 해서, 단순히 그걸 배운다 해서, 익힌다 해서 그 분야의 전문성이 담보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그 결과로 대한민국이 엄청나게 에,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교 무대에서는 뭐 이루 말할 것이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의 국격이 너무 떨어져서 제가 뭐 하도 영어 영어 해서 오늘 이런 컨텐츠로 좀 한번 채워보는 건데요. 전문성이라고 하는 건 정말 전문성이어야 돼요. 정말 그 분야의 수사를 한 검사가 전문성을 갖고 있다 하면 저같이 박사 공부까지 한 사람들 너무 억울합니다. 수사만 하면 되지, 한 일, 이 년? 그러면 그 전문가 되잖아요. 근데 뭐하러 뭐 십여 년을 공부를 해서 박사를 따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잘, 뭐 엄청 똑똑하고 잘난 박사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소위 말하는 박사라는 그 직업군과 검사라는 직업군을 비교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문성을 바탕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전문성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어, 그런데 이 영어를 쓰는 데 있어서의 이 그 전문성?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직접 여러분들이 보셨잖아요. 한동훈 장관 읽잖아요. 그건 뭐 연설 아니에요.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도 영어를 쓰긴 쓰는데 음, 좀 어설퍼요. 한덕수 총리는 외계어를 남발하고 있어요. 그 기준은 뭐냐? 이전 정부의 장관이셨던 강경화 장관의 인터뷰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비교가 가능하실 거예요. 이제 에, 보여드릴 영상은요, <clears throat> 현 정부의 박진 외무부 장관의 영어 스피치입니다. 이분은 뭐 하버드를 졸업하셨나? 옥스퍼드 다니셨나? 하여튼 최고의 학벌 다니셨어요. 예. 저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최고의. 예. 저는 박진 외무부 장관의 영어도 좀 궁금했어요. 그 정도 다니면 어떻게 잘 하실까? 아, 여러분 판단해 보십시오. 네. 전 정부의 외무부 장관과 지금 바로 뒤에서 현 정부의 외무부 장관의 영어 실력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The day before yesterday was the seventy-first anniversary of the outbreak of the Korean War. And during the war, the United States has sent the largest troops to keep the peace and freedom of the Republic of Korea. I think that by combining the U S advanced technology in vaccine and the Korean large-scale production capability, Korea can become an Asian hub of global vaccine supply. And I hope that you have a productive and pleasant visit to Korea, including a visit to the demilitarized zone, and understand the real situation on the Korean Peninsula. And also, I anticipate the discussion at the National Assembly tomorrow between our members from the parties on both sides of the aisles to meet with you and discuss current issues between the two countries.
네, 여러분 어떠세요? 박진 음, 외무부 장관이세요. 어, 굉장히 공부도 많이 하신 분답게 영어 잘 쓰시는데 기대는 살짝 못 미치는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공부를 하시고 어, 뭐 미국 통이시고 막 그러면 영어적인, 뭐 이번 컨텐츠는 저희가 영어를 중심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영어만 놓고 보면 아, 약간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예. 표현이 약간 좀 음, 비교를 했을 때, 예, 이전 강경화 외무부, 어, 전 외무부 장관과 어, 박진 현재 외무부 장관과의 영어 실력을 놓고 보면 어, 강경화 외무부 장관, 전 외무부 장관한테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음, 강경화 외무부 장관은 뭐 이화여대 졸업하시고 어, 해외에서 어, 유엔에서도 활동하시고 해외에서 많이 무대에서 실질적으로 어, 많이 그 활동을 하신 분답게 아주 똑 떨어지는 표현을 잘 쓰시고 어, 그냥 일반적인 영어 쓰시는 것 같아요. 박진 외무부 장관은. 자, 영어만 놓고 보면 음, 일단 전문성은 의문점이 좀 많아집니다. 예. 과연 이분들이 해외 무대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잘 하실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장관으로서, 대통령으로서, 총리로서 어, 대한민국의 국격에 맞는 영어 실력을 갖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예. 저도 뭐 한 삼, 사 개월 정도 발음 교정하고 표현, 표현 배우니까 좀 실력이 올라가긴 올라가더라고요. 그럼 장관 여러분들께서는 국민의 세금으로 하실 수 있잖아요. 예. 월급도 많이 받으시니까 그냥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창피합니다. 예. 특히 한덕수 총리 경우는 정말 창피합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사용할 수 있을 때 올바로 제대로 된 영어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clears throat> 저는 그 뭐 문재인 대통령, 뭐 윤석열 대통령 개인적인 무슨 어떤 그 어떤 지향점에 따라서 오늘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자료화면 보여드렸지만 무조건 낮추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냥 그대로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번 영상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외교 무대, 외교 무대에서 기본적인 바탕이 되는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건 전문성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전문성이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글로벌 스탠다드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저는 어, 궁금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제발 우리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 주세요. 전문성이 부족하신 분들이시면 조금 더 전문성을 갖고 계신 분들을 좀 이렇게 섭외를 하셔서 그런 분들과 일을 하시면 지금 기울어지고 있는 우리나라의 국격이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늘은요, 음, 정치적인 사안보다는 조금 가벼운 얘기를 좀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어, 영어가 아주 편한 우리나라의 관료분들의 영어 실력을 살펴봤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전 정부의 외, 어, 외무장관의 영어 실력도 한번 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비교를 해보신 결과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평가는 오로지, 오로, 오로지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쪽이 전문성이 확보가 되어 있는 관료들이었는지. 네, 오늘 당신을 위한 나라는 없다에서는요, 음, 이렇게 간단하게 영어를 중심으로 어, 현 정부의 관료들 영어 실력을 좀 살펴봤습니다. 네, 항상 음, 당나라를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